유월 이십육일 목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밤낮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손길 가운데 살아가기를 갈망하고 소망하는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살펴주시고 날마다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심을 믿으며 오늘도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 주의 인도하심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질 때 하나님의 그 손길을 기대하며 또 받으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이 시간 우리를 말씀으로 일깨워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오늘도 풍성하게 우리의 삶 속에 개입하시고 주장하시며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역대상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삽의 가문 중 고레의 아들 므셀레마라. 므셀레마의 아들들인 맏아들 스가랴와 둘째 여디야엘과 셋째 스바댜와 넷째 야드니엘과 다섯째 엘람과 여섯째 여호하난과 일곱째 엘여호에내이며 오베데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올레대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벳에돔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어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밧이며 엘사밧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갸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이는 다 오베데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벳에돔에게서 난 자가 육십 명이며 또 므셀레먀의 아들과 형제 열여덟 명은 능력이 있는 자라. 므라리 자손 중 호사에게도 아들들이 있으니 그의 장자는 시므리라. 시므리는 본래 맏아들이 아니나 그의 아버지가 장자로 삼았고 둘째는 힐기야요, 셋째는 드발리야요, 넷째는 스가랴이니 호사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열세 명이더라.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각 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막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셀레먀는 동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 스가랴는 명철한 모사라. 모사를 위하여 제비 뽑으니 북쪽을 뽑았고 오베데돔은 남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들은 곳간에 뽑혔으며 숫빔, 숫빔과 호사는 서쪽을 뽑아 큰 길로 통한 살레겟 문 곁에 있어 서로 대하여 파수하였으니 동쪽 문에 레위 사람이 여섯이요 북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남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곳간에는 둘씩이며 서쪽 뜰에 있는 큰 길에 네 사람 그리고 뜰에 두 사람이라. 고라와 므라리 자손의 문지기의 직책은 이러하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 아히야는 하나님의 전 곳간과 성물 곳간을 맡았으며 라단의 자손은 곧 라단에게 속한 게르손 사람의 자손이니 게르손 사람 라단에게 속한 가문의 우두머리는 여히엘리, 엘리라. 여히엘리의 아들들은 스담과 그의 아우 요엘이니 여호와의 성전 곳간을 맡았고 아므람 자손과 이스할 자손과 헤브론 자손과 웃시엘 자손 중에 모세의 아들 게르솜의 자손 스브엘은 곧, 곳간을 맡았고 그의 형제 곧 엘리에셀에게서 난 자는 그의 아들 르하뱌와 그의 아들 여사야와 그의 아들 요람과 그의 아들 시그리와 그의 아들 슬로못이라. 이 슬로못과 그의 형제 성물의 모든 곳간을 맡았으니 곧 다윗 왕, 왕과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군대 모든 지휘관이 구별하여 드린 성물이라. 그들이 싸울 때 노략하여 얻은 물건 중에서 구별하여 드려 여호와의 성전을 계수한 일과 선견자 사무엘과 기스의 아들 사울과 넬의 아들 아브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무엇이든지 구별하여 드린 성물은 다 슬로못과 그의 형제 지휘를 받았더라.
이스할 자손 중에 그나냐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의 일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관이 되었고, 헤브론 자손 중에 하사뱌와 그의 동족 용사 천칠백 명은 요단 서쪽에서 이스라엘을 주관하여 여호와의 모든 일과 왕을 섬기는 직임을 맡았으며, 헤브론 자손 중에서는 여리야가 그의 족보와 종족대로 헤브론 자손의 우두머리가 되었더라. 다윗이 왕 위에 있은 지 사십 년에 길르앗 야셀에서 그들 중에 구하여 큰 용사를 얻었으니 그의 형제 중 이천칠백 명이 다 용사요 가문의 우두머리라. 다윗 왕이 그들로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주관하여 하나님의 모든 일과 왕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여러 직분이 나오죠. 어, 처음에는 문지기, 문지기 직분에 대해서 길게 기술했고, 그 다음에 성전 관리, 성전 곳간이나 뭐 이런 것들을, 성물을 담당하는 그런, 어, 이들에 대한, 어, 그 기록이 있고요. 그 다음에 관원과 재판관에 대한 그런, 어, 이들도 이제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 직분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어, 우리가 눈에 딱 들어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많이 또 강조되고 있어요. 예, 우리가 익숙하게 강조되고 보여지는, 어, 사람이 누구냐? 오벳 에돔, 그죠? 오벳 에돔에 대해서는 사 절부터 어, 팔 절까지 길어요, 좀. 다시 보십시오. 사 절. 오벳 에돔의 아들들은 이제 문지기 반들 중에서 기록하는 건데요. 오벳 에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올레대이니, 뭐 이러고 이제 지나가면 되는데 <clears throat> 왜냐하면 지금 대충대충 기록하고 있는 거잖아요. 개략적으로 다른 사람들은 개략적으로 막 <clears throat> 기술하고 있는 중이니까, 많으니까 그냥 이렇게 대충대충 기록하고 넘어가고 있는 중인데, 오벳 에돔에 대해서는 보세요. 그 다음 보시면 이는 하나님이 오벳 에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의 아들 스마야도 <clears throat> 두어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라. <clears throat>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밧이며 형, 엘사밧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갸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이는 다 오벳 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벳 에돔에게서 난 자가 육십 명이며.
계속 강조가 아주 다 잘하고 용사고 뭐 하나님 복을 받 주셨고 이렇게 아주 다른 직무 맡은 자들에 비하면은 기록이 더 많고 더 강조되고 있는 것을 봅니다. <clears throat> 왜 오벳 에돔에 대해서는 이렇게 에, 그, 어, 좋은 묘사들이 많고 강조되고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이미 봤다시피 베레스 웃사, 그죠? 웃사를 치신 하나님. 예, 웃사가 어, 아비나답의 아들이잖아요. 아비나답이 오랫동안 자기 집에 그 언약궤를 갖고 있었는데 다윗 왕이 이제 에, 다윗성, 예루살렘 성으로 옮겨오자 그래가지고 이제 모시러 갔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말씀을 따라 옮기지 않고 수레에 실어서 옮기는 중에 이제 소가 딱 뛰니까 웃사가 어떻게 했죠? 언약궤를 팍 손으로 잡았죠. 만지거나 그렇게 하지, 하면 안 되는데 그렇게 했, 했기 때문에 웃사를 쳐서 하나님이 그를 심판하고 죽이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 이 사건이 일어났을 때 모두가 다 놀랬죠. 그죠? 어, 그, 거기에 엄청난 사람들이 모였지 않습니까? 다윗 왕이 언약궤를 모셔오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여겨서 온 레위 사람들, 또 백성들, 또 뭐, 어, 악기나 뭐 이런 거 연주하는 사람들, 하여튼 온 백성이 함께 같이 옮겨오는 중이지 않습니까? 그런 중에 이 일이 일어나서 웃사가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얼마나 다 놀랬습니까? 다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안 되겠다. 나는 못, 다윗이 나는 두려워서 못 어, 옮겨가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하다가 오벳에돔 집에 있었잖아요. 오벳에돔 집에 갖다 놓고 석 달을 있다 보니까 석 달 동안에 석 달밖에 안 됐는데 불구하고 하나님이 오벳에돔의 집에 복을 주셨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그의 자손들까지 복을 주셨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제 그게 이제 내용이죠. 우리가 앞에서 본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왜 그렇게 됐는가를 거룩한 상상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받으셔도 좋고 안 받으셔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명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아요. 제가 거룩한 상상으로 한번 해보는 겁니다. 왜 오벳에돔의 집에 갔을까? 이거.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하필이면 왜 오벧에돔의 집에 갔을까? 이 베레스 웃사, 이 일이 터졌을 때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엄청나게, 아까 얘기했듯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 레위인도 다 동원됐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유력한 관원들도 우두머리들도 다 거기 모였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니 왕이, 다윗 왕이 기뻐서 다 함께 가자 해가지고 어, 하는 행사니까, 언약궤를 옮기는 아주 거대한 일이니까 온 이스라엘이 다 모였습니다. 그런데 다윗, 그 베레스 웃사, 웃사가 죽었을 때 다윗도 어떻게 했다고요? 내가 너무 두렵다. 메어가기를 우리는 이 그 다윗성으로 메어갈 수가 없다 라고 다윗이 거기서 말했을 때, 그러면 다윗이 그 정도 얘기했으면 다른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다른 사람들은 더 두려워했겠죠. 더 겁내했겠죠. 야, 이거 큰일 나겠다. 이렇게 했을 것 아닙니까? 어느 누구도 메어가기를, 모셔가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 언약궤에 대해서 그렇게 갈망하고 열심히였던 다윗조차도 아, 나는 두렵다 이렇게 했을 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했느냐고요. 더 두려워했겠죠. 어디에 둬야 되나. 그리고 고민했을 것입니다. 이거 길바닥에 놔둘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가지고 다윗이 너희 집에 좀 보관하면 안 되겠냐? <laughs> 너희, 너희 집에 보관하면 안 되겠냐? 이렇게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다들 오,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렇게 했을 것 같아. 상상, 제 상상이에요. 제 상상하는 겁니다. 거룩한 상상. 다들 아마 다윗과 눈도 마주치지 않았을걸요? 이렇게 너, 너희 집에, 너희 집에 가면 어떻게 했냐? 이렇게 할까봐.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큰일 나잖아요. 지금 웃사도 죽었는데. 아무도 지원하지 않았을 때 제 상상이에요. 오벳 에돔이 나섰을 것 같아요. 오벳 에돔이 저희 집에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왜냐? 제가 그거를 지리적으로 설명을 해볼게요. 지리적으로. 왜냐하면 이게 원래 그 웃사의 집, 웃사의 아버지가 그 아비나답이라고 했잖아요. 아비나답 그 이후에 그 집에서 오랫동안 있었어요. 거기가 어디냐? 기럇 여아림. 기럇 여아림. 거기에서 어디로 간다고요? 예루살렘 성으로. 예루살렘 성으로 쭉 가고 있어요. 예루살렘으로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가는데 사건이 발생했어요. 도, 도중에.
그래서 어디로 갔느냐? 여기 오벳에돔의 집이 가드예요. 가드. 다시 설명할게요. 우리나라 지역으로 설명할게요. 기럇 여아림. 예를 들어서 저기 수원에서, 수원에 있었어요. 오랫동안. 그러다가 이제 서울로 올라오는 거죠. 이렇게 올라와요. 이렇게 올라오는 중에, 올라오는 중에 중간 어디 저기 뭐 분당쯤 또는 어디 저 성남쯤에서 사건이 발생된 거예요. 이게 이제 초이 이제 조금 있으면 서울에 들어가는데 사건이 발생됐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아무도 가져가지 않으니까 오벳에돔이 저희 집에 모시겠습니다 해가지고 가드 어디까지 갔느냐? 대전까지 간 거예요. 가드가 멀어요. 멀다니까요. 그래서 거룩한 상상을 제가 해보는 겁니다. 자, 수원에서 서울로 가다가 사건이 생겨가지고 그럼 그 근처로 가야지. 그죠? 분당이나 어디나 이렇게 가까운 데로 가야 되는데 가드까지 갔다니까요. 이게 저기 대전까지. 오벳에돔이 왜 복을 받았을까요? 하나님이 왜 오벳에돔의 집에 복을 주셨을까요? 오벳에돔은 저의 거룩한 상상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 위험을 감수한 신앙입니다. 아무도 모셔가고 싶지 않을 때 오벳에돔은 위험을 감수하고 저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가까이 하기를 좋아해서 모셔갔던 거예요. 다윗이 너희 집에 가! 이렇게 하실 수가 없어요. 왜? 자기도 두려운데 누구에게 강요하겠어요? 자원하여 나서지 않으면 이렇게 가드까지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벳에돔은 위험을 감수하는 신앙이었다고 저는 봅니다. 모험을 감수하는 신앙인이었다고 저는 봅니다. 어떤 손해가 있더라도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이거. 어떤 손해가 있더라도, 어떤 위험이 있더라도 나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 집에 모셔갔더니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석 달밖에 안 계세요. 석 달밖에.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그와 그의 자손에게 복을 주었어요. 자, 보세요. 다시 보세요. 사 절부터 오벳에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여호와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올레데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벳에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육 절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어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의 조상의 가문은 다 다스리는 자요. 뭐예요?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밧이며 엘사밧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갸는 어떻게 해요? 능력이 있는 자이니. 계속 후손들이 복을 받죠. 예. 이는 다 오벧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뭐예요? 또 능력이 있어. 계속 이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오벧에돔의 가문은 자손들까지도 복을 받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손해가 있더라도 주님과 함께하는 신앙. 예를 들어서 주일날 장사하면 돈 많이 버는데 나는 주일날 문 닫겠다. 손해가 오더라도 나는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 이래가지고 주일 성수를 위하여서 주일날 장사가 불티나는데도 불구하고 문 닫는 위험을 감수하는 신앙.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이와 같은 오벳에돔의 신앙의 본을 받아서 자신과 그의 자손들까지도 복을 받는 씩씩한, 힘찬, 위험을 감수하고 모험을 감수하더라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신앙의 길로 나아가기를, 그리하여 복을 받는 귀한 가정과 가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여러 직분에 대해서 나눈 어, 기술을 하는데 오벳에돔에 관하여 더욱 도드라지게 더 풍성하게 기록되었음을 봅니다. 거룩한 상상으로 오벳에돔은 자신의 집에 언약궤를 모시는 위험을 감수하는 신앙, 모험을 하는 신앙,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를 즐겨하는 그 한 가지 목적으로 이와 같이 위험과 온갖 어려움을 다 감수하는 이 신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라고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런 기록들을 보면서 교훈받게 하시고 우리도 도전하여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한 어떤 어려움과 위험도 감수하고 또 감당해내는 믿음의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복을 받고 우리 자손들까지도 복을 받는 은혜를 누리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